지금부터 코너 하나하나 소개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코빅의 문을 화려하게 열어준 코너죠. 찐친 바이브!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입니다. 코빅 유일한 여자들만의 코너입니다. 술꾼 동네 여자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코너 개그는 돈이다. 지호야 놀자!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짬바가 느껴지는 다 해봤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최상민의 순환 시대였습니다. 나의 천사 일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전국 못생긴 연합회 전모녀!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죽어서도 힘든 두 남자가 있습니다. 전지적 조상 실전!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양아치도 사랑을 합니다. 양아치가 사랑할 때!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코너였습니다. 관객과 함께해서 더 즐거웠던 갈라쇼! 네, 여러분들 박수는 멈추지 않습니다. 네, 코빅에는 영원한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지금 미키 광수! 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코빅에는 영원한 엠씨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 신영의 그리고 내 사랑 허영심! 네, 여러분들 토요일 밤 열 시 오십 분 저희 코미디빅리그 본방사수 부탁드리면서 저희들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코미디빅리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